수많은 매체에서 많은 사람들이 SNS, 게임, 야동 등에 의해 중독이 되었다면서 이것은 쾌락의 호르몬 도파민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도파민 같은 뇌의 화학물질들의 불균형이 불안이나 우울을 가져온다고 말합니다. 과연 그럴까요? 모든 중독에서 이 같은 양상이 관찰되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상황이 점차 복잡해졌습니다. 니코틴, 코카인, 암페타민과 같은 많은 오락성 약물들이 동일한 뇌 영역의 도파민 농도에 변화를 주기는 하지만 각기 다른 방식으로 다른 경로를 통해 다른 뉴런에 의해 이러한 기능을 수행합니다. 이후에도 관련된 여러 가지 연구들이 있었지만 오로지 도파민 시스템에 의해서만 중독 현상이 생겼다는 명확한 증거는 없습니다. 즉 모든 중독 행동이 도파민 탓이라는 것은 잘못된 생각이란 말입니다. 뇌과학자들은 저마다 다른 중독 행동들이 서로 유사해 보이고 비슷하게 느껴질지라도 그 밑바탕에 있는 작용 원리는 각각 다르다고 설명합니다. 다시 말해 모든 쾌락과 중독이 도파민 때문이라는 것은 잘못 알려진 사실입니다.